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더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열두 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하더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사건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나사로의 이야기입니다. 이미 죽은 지 나흘이나 되었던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나사로야 나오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나는 기적적인 사건이 시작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를 다시 보겠습니다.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비니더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베다니라는 마을에 삼남매가 살고 있었습니다. 오빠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입니다. 그런데 오빠인 나사로가 무슨 병인지는 모르겠지만 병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어 그 사실을 알립니다. 그런데 나사로가 병이 들었다고 알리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 예수님이 아실 정도로 예수님은 나사로를 사랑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덧붙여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를 사랑하셨다고 덧붙여서 오 절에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또한 나중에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시는 것을 보고 유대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오 절 삼십육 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며. 이처럼 성경은 예수님께서 나사로와 그 가정을 사랑하셨다는 것을 거듭 강조하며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이 어느 한 가정을 사랑하셨다는 기록을 잘 찾아볼 수가 없음에도 오늘 본문이 성경이 반복하며 기록하는 것을 볼 때 참 많이 부럽기도 하고 셈이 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이 가정에 고난이 닥친 것입니다. 위기가 찾아오신 것, 찾아온 것입니다. 예수님이 사랑하셨던 이 가정에도 예수님이 사랑하셨던 나사로에게도 죽음이라는 고난이 닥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 잘 믿어도 고난을 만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에게도 고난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가정에도 어려움이 닥치고 예수님이 타셨던 배도 풍랑을 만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자에게 고난을 만나게 하실까요? 왜 예수 잘 믿는 가정에게 어려움을 허락하실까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고난에는 반드시 목적이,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허락하시는 고난에는 분명한 그 의미와 목적이 있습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사로에게 허락하신 고난에도 분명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나사로의 누이들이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 오빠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사실을 알렸을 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 절 사 절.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나사로가 병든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게 하시기 위해서 나사로에게 고난, 즉 병을 허락하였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나사로의 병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믿게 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것이 바로 이 고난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것을 친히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 십오 절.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사십이 절 사십삼 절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결국 이 사건을 통해서 마르다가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고 또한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사십오 절 말씀도 제가 읽습니다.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나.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에게, 성도에게 찾아오는 고난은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오는 고난은 없습니다. 반드시 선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그 가운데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고자 하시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그 가운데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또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하나님의 때와 방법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 절 육 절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이 구절을 읽으면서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앞뒤가 잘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생각 같아서는 이렇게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서 빨리 나사로가 있는 곳으로 향하시고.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렇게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사랑하시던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오히려 그 계시던 곳에서 이틀을 더 머무셨습니다. 뒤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도착하셨을 때는 이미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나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일부러 나사로가 죽기를 기다리시기라도 한 듯 이틀을 더 머무르셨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빨리 가셔야 할 그런 상황에 왜 예수님은 시간을 더 지체하셨을까요? 하나님의 계획과 때에 순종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때는 지금 나사로를 낫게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병든 나사로를 낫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서 시체 썩는 냄새가 진동을 하는 그 나사로를 살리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때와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도 나사로의 소식을 듣고 왜 바로 가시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도 인간이셨기에 사랑하는 나사로의 소식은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을 것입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죽음 앞에 눈물을 흘리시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사랑했던 나사로가 지금 병들어 죽게 되었는데 왜 빨리 가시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때와 계획에 철저히 순종하셨던 것입니다. 인간적인 아픔과 슬픔을 접어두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관점에서 문제를 바라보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바라던 때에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때론 우리가 바라던 방법으로 응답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반드시 붙잡고 기억해야 할 사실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에 기록된 것처럼 우리에게 재앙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평안과 미래와 소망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또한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 삼 절 말씀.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오늘 이 하루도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때와 계획과 방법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것임을 믿고 의지하며 기도할 때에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는 복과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